네, 반갑습니다. 덕비서당입니다. 오늘 소학집주 가언편 오십오 강째입니다. 네, 어, 지난 시간에는 시잠과 청잠을 했어요. 어, 오늘은 언잠에 대해서부터 출발합니다. 네, 모르는 낱말 볼게요. 네, 잠은 경계할 잠이지만 어, 바늘하면 바늘침이기도 하죠. 어, 그리고 어, 베풀선, 음, 조급할 조, 망령될 망, 이사, 하물며 신이에요. 요거 하물며 신. 또 뭐가 있을까? 지도리 추, 틀기 혹은 오니기, 싸울 융, 또 부를 소, 허탄할 탄, 허탄하다 뜻은 거짓되고 들을 게 없다 이런 뜻이 되고, 번거로울 번, 많을 번, 그렇죠. 번다하다 이러죠. 그리고 방자할 사, 거스를 오, 거스를 패, 어길 위. 네, 주의할 거, 이거는 길도 아니고 이를 도, 말할 도, 공경흠. 네. 그 언잠에 이르기를 사람 마음의 움직임이 말로 인하여서 베푸나니. 그렇죠. 마음속에만 있고 말로 내뱉지 않으면 말이 아니죠. 네, 마음속에 가두고 생각한 것은 말로 뱉기 전에는 언제 없어질지 몰라. 그러니까 자, 믿을 수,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로 확실히 뱉어 놓으면 주워 담을 수가 없으니, 어, 그 말이라는 게 굉장히 조심스러운 거란 얘기죠. 한번 결정하기가. 그래서 조급하고 망령됨을 바라기를 금해야, 이라사는 이라야 이런 얘기야. 어, 조급하다는 건 뭐예요? 아직 경박한 거죠. 그, 어, 아직 말을 안 해야 될 때 한 거요. 그 말이란 거는 해야 할 때 안 하거나 안 해야 할 때 하거나, 이거 둘 다 잘못됐다는 얘기를 하죠. 그게 그런 게 뭐예요? 다 어, 하나는 음, 뭐랄까 비겁한 거고 하나는 조급한 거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적당하게 할 줄 아는 말이 필요한데, 어, 이게 한번 심사숙고해서 말을 바래야 안으로 이 고요하고 전일하나니라. 네, 말 한번 잘못해 놓으면 언제나 불안하죠. 편치 않죠. 네, 그러니까 하물며, 하물며, 그러니까 그만큼 이것뿐만 아니라 더 중요하다 얘기야. 하물며 이는, 이는 뭐예요? 말은 이런 얘기야. 하물며 말은 지도리와 온이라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지도리와 온이는 뭐예요? 지도리는 문과 문을, 문으로 안팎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온이는 화살, 그러니까 활과 화살을 쏠 수 있게 중심 잡아주는 것이란 말이에요. 두 가지는 둘 다 추, 추나 기는, 그러니까 지도리와 온이는 어떤, 어, 중간 지점, 그 중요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심이 되는 것이니까 이 말 한마디 잘못하면 전쟁도 일으키고, 싸움 융자는 뭐 전쟁도 일으키고, 뭐 우호조약해서 우호도 내나니 이런 뜻이 돼. 그러니까 말을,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이런 얘기 하잖아. 그러니까 특히 지도자는 전쟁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어, 진짜 요즘 불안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음, 우리가 이게 항상 남북이 갈라져서 이 진짜 종전선언을 안 한 상태에서 이렇게 살고 있어서 아, 무디어졌지만 실상 해외에서 어, 보는 시각들은 우리나라 굉장히 위태롭다고 그래요. 뭐 우크라이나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도 그 못지않게 항상 불안한 상태라고 그래요. 네, 그게 뭐예요? 정말 지도자가 외교도 잘해야 되고, 어, 정말 어떤 지혜를 끌어모아서 해야 하는가가 중요한 시점인데 정말 믿음이 안 가네요. <laughs> 네. 그래서, 어, 전쟁도 일으키고 말 잘못하면, 그리고 또 말을 잘하면 또 뭐 우호조약이니 뭐 동맹이니 뭐 이래 하면서, 어, 또 사이좋게 지낼 수도 있겠죠. 네. 우호도 내나니. 그러니까 이것이 말이란 게 한마디로 길흉영욕이죠. 길하, 기, 말 잘해서 길하거나 영화롭고 못해가지고 흉하고 욕됨이, 그 뭐예요? 오직 그것이, 그것 뭐예요? 말이 부르는 반이라. 그러니까 근데 말을, 어, 정말 적절히 잘해야 돼요. 그래서 쉬울 이자예요. 쉬운데 상한즉 허탄하고, 어, 너무 쉽고, 어, 들을 게 없는 말을 해봐. 그러면 그것도 참, 어, 이게 들을 게 없고 거짓스럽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만한, 이만한 어른인 나이에 아이 같은 얘기를 한다거나 또 정말 너무 질이 낮은 그, 어, 수준이 낮은 얘기를 한다거나 그러면 뭐 들을 게 없죠. 예, 그런 거예요.
그리고 번거로움에 상한즉, 대신에 말이 또 너무 많고 어렵게 하고 그래. 말을 어렵게 한다거나 아주 너무 많이 말을 한다 이러면은 아휴, 듣기 싫죠. 아주 떠나고 싶죠. 그 자리를 떠나고 싶잖아. 우리는 지루하다 그러지만 지리하다 얘기야. 어, 그 자리를 지탱해서 있기가 어, 어려워서 떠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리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러니까 번다한데 상한즉 지리하며, 아유, 그, 떠, 그 자리를 있고 싶지 않아. 그리고 우리가 흔히, 흔히 하는 말이 뭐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곱다. 뭐 이 얘기 하는 거예요. 요 두 문장은. 그러니까 내가 방자하면 물도 거스르고, 네, 나의 상대는 물은 왜 상대를 의미하는 거예요. 내가 방자하면 상대도 거스르죠. 그리고 내 말 나가는 게 어그러지면 말 나, 오는 것도 어기나니, 가는 말이 고와요 오는 말이 곱단 얘기죠. 그러니까 법이 아니면 이르지 않아서, 네, 어, 이게 정당한 언어가 아니면은 입에 꺼내지도 않아서 훈사를, 그러니까 훈계의 말을, 지금 이게 훈계하는 거거든요. 훈계의 말을 공경할지어라, 뭐 이런 얘기, 공경하라 이런 얘기, 제자니까 원래는 이게, 이게 도치가 됐죠. 도치가 훈사 흠제다 이런 얘기죠. 네, 그리고 어, 어, 다시 정리. 그 언잠에 말하기를 사람 마음의 움직임이 말로 인하여 써 베푸나니 조급하고 망령됨을 바라기를 금해야 안으로 이 고요하고 전일하나니라. 하물며 이는 지도리와 온이라. 전쟁도 일으키고 우호도 내나니 길흉영욕이 오직 그것이 부르는 바니라. 쉬운데 상한즉 허탄하고 번거, 뭐 번다한데 상한즉 지리하며 내가 방자하면 물도 거스르고 나가는 게 어그러지면 오는 것도 어기나니 법이 아니면 이르지 않아서 훈계의 말을 공경하라. 네, 그러면은 선은 포야죠. 베풀 포자죠. 인심 유동 하야 이렇게 해봐요. 인원이 선어 어, 왜 이니 일단 소위 언자는 소위 언자는 심지성야오 바른 발언야라 언, 불번, 이걸 이라 띄어야겠다. 안 되겠다. 발언, 발언야라, 언, 불, 번조즉, 심, 안정하고 그래야겠다. 언, 불, 망탄즉, 심, 전일이라. 시는 황야라, 추기는 유언이라. 설현 범노공시라. 음, 너무 딱딱 띄우는 것 같은데 황야오. 에이, 그냥 두자. 융은 음, 병야오, 호는 선야 이니, 이건 이니 해자. 위언능 흥융 추로하고 차, 소, 길흉, 영육야라. 음, 상어 경이즉 망탄하고 상어 번다즉 지리하며 기방사즉 오어인하고 출자역즉 레자 위이니 사자는 사자는 좀만 찍자. 언지병야라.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 아, 모르는 게 있을까요? 어, 앞에서 다 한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네요. 그죠? 음. 비유할 유자죠? 나타나다로 하면 현우리 읽으세요. 범노공질, 범노공질의 그 긴 이야기가 있었죠. 네, 그, 거기에도 그 말에 대해서 얘기가 나온 거 있어요. 음, 그러고, 네, 이제 없어요. 그죠? 떠날 리는 아시잖아요. 됐습니다. 여기서 베푼다는 것은 베풀 포자죠. 선은 베품이라. 사람 마음이 안에 움직임이 있어서, 그러니까 마음이 마음 안에 움직였다 하는 거죠. 저는 가끔 생각할 때, 어, 그 생각하는 것과 마음, 생각과 마음과 생각 이런 얘기 하잖아요. 마음과 생각이, 우리가 마음은 흔히 심장에서 심장이라고 표현을 하고, 마음 심자가 심장 그림이거든요, 이게. 그리고 생각은 뭐 이성적이라 해서 두뇌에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그 왜 그럴까 한번 생각해 봤어요, 제 생각에. 근데 우리가 보면은 만약에 우리가 식물인간이 되면 마지막까지 남는 게 뭐예요? 심장이죠, 심장. 이게 뇌가 아니에요. 그리고 뇌사 상태 이렇게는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뇌가 죽거나, 뇌가 죽고 나서 사람이 그, 어, 어, 물리적으로 죽었다고 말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어, 마지막까지 순간 남는 것이 심장이니까. 그래서 마음이라는 거는 생각으로 통제하는 게 아니라 내가 기분이 좋다, 나쁘다, 뭐, 어, 기분이 뭐 우울하다, 뭐 이런 것들은 생각해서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저절로, 어, 나도 모르게 이제 그게, 어, 튀어나오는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표현을 하지 않았을까. 마음을 심장에 표현했다는 것은 말, 말하자면 가장 저변인 게, 어, 마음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성적으로 생각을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해봤답니다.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사람 마음이 어때요? 그렇게 안에 움직임이 있어서, 그럼 안에만 있으면 안 되죠. 말로 인하여서 밖에 베푸니, 베푸죠. 그러니까 이른바 말이란 것은 마음의 소리죠. 그렇죠? 음, 내 마음을 표현한 거 혹은 내 생각을 표현한 것이죠. 그래서 바른 말을 바람, 바람이라. 그러니까 말이 번거롭거나 조급하지 않은 즉 어때요? 분주하지 않으니까 마음이 안정되죠. 그리고 말이 거짓되고 허탄하지 않은 즉, 그러니까 망령되고, 뭐 망령되다는 의미는 뭐 거짓망도 있지만 함부로 하다 이런 얘기야. 함부로 하고 허탄하다는 거는 들을 게 없다 그랬죠. 그러니까 뭐 빈말 뭐 이런 것들이죠. 망탄하지 않은 즉 어때요? 마음이 오로지 한다는 얘기죠. 마음이 이렇게 이리저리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 신은 하물며 신이니까 하물며라. 축이는 말을 비유한 거죠. 중심 말이 어, 내 안과 밖을 연결해주는 중심축이 된다. 그래서 이 말씀이 어때요? 이걸 그럼 음, 시는 축이는 인이 해야 되겠다. 그럼 이거를 인이 이 설명이 어디 나와요? 네, 축이라, 축이란 말을 범노공질이 했어요. 앞에서. 그러니까 이 말씀이 범노공시에 나타났다. 그러니까 범노공질 시였죠. 그 융은 어, 병기요, 그러니까 싸움이요, 전쟁이죠. 호는 그 선, 그러니까 서로 우호조약을 맺는 거예요. 호는 선함이니 이르, 선함이니 말하되 능히 어, 그 싸움도 일으키고 우호도 내고 우호함도 내고 또 어때요? 길흉 영욕을 부름을 이름이라. 네, 그 말이란 건 그렇단 얘기죠. 그러니 이 말이란 게 쉽고 가볍고 쉬운데 상한즉, 그러니까 들을 게 없다는 얘기죠. 어, 뭐, 그러니까 함부로 하고 뭐 거짓되고 망타나 들을 게 없고 너무 또 어렵고 번다해. 번다함에 상한즉 지리하잖아요. 떠나고 싶죠. 지리하면 못 알아듣겠어요. 아유, 무슨 말 하는겨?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또 내가 방사한 즉, 내가 함부로 대하는 거야. 방자하게 방사한 즉 어때? 사람을 거스르게 하죠. 특히 싫죠. 아우, 너 진짜 거슬려. 저 말은 거슬려. 이러죠. 막 오만한 말하고 이러면. 그리고 또 나가는 것이, 말 내뱉는 것이 거스른 즉 오는 말도 어때요? 어기니 네 가지는 말의 병폐다. 이런 얘기예요. 다시 정리. 선은 베풀미라. 사람 마음이 안에 움직임이 있어서 말로 인하여서 밖에 베푸나니 이른바 말이란 것은 마음의 소리라. 바른 말을 바람이라. 말이 번, 번거롭고 조급하지 않은 즉 마음이 안정되고 말이 망탄하지 않은 즉 마음이 전이란지라. 하물, 어, 시는 하물며라. 추기는 말을 비유함이니 말이 이 말, 이 설명이 범노공시에 나타남이라. 융은 싸움이요 호는 선함이니 어, 말하되 능히 어, 싸움도 일으키고 우호도 내고 어, 또 길흉 영욕도 부름을 이름이라. 그리고 가볍고 쉬운데 상한즉 망탄하고 번다한데 상한즉 지리하며 내가 방사한즉 남을 거스르고 나가는 것이 거스른즉 오는 것도 어기니 네 가지는 말의 병폐라. 네. 오, 이거 되게 길었네요. 아, 그래도 이것만 하긴 좀 억울한데요. 그냥 아, 요것만 할까요? 안 되겠어요. 시간이 넘치겠네요. 네, 읽겠습니다. 아쉽지만.
기언자말 인심지동이 인언이 선하나니 밝음조망이라사 내사 정전하나니라 신시축이라 흥용출호하나니 기륭영욕이 유기소손이라 상이즉 탄이요 상번즉 지하며 기사무로하고 출패래위하나니 비법부도하야 흠제훈사하라. 선은 포야라 인심유동어 유동언애하야 인언이 선어외이니 소위연자는 심지성야라 바른 발언야라 언불번 언 언불번조즉 심안정하고 언불망탄즉 심전일이라 신은 황야라 축이는 유언이니 설현범노공시라 융은 병야오 호는 선야이니 위언능 위언능 융, 흥용추로하고 차소기륭영용야라 상어경이즉 망탄하고 상어번다즉 지리하며 기방사즉 오어인하고 출자역즉 레자위이니 사자는 언지병야라.